목표와 실적을 2차원 세로 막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표 전체를 지정합니다. 그리고 삽입에서 2차원 세로막대 클릭합니다. 차트가 만들어졌습니다. 크기를 좀 키웁니다. 대각선 방향으로. 파란색은 목표고 노란색은 실적입니다. 막대 그래프를 클릭해서 설정합니다. 오른쪽 눌러서 데이터 계열 서식 클릭합니다. 오른쪽에서 보조축 클릭합니다. 그럼 두 개의 막대가 겹쳐졌습니다. 너비를 좀 줄입니다. 목표값을 130 정도로 입력하고 넓혔습니다. 두 개의 막대가 겹쳐졌고요. 표 제목을 컨트롤 C에서 복사한 다음 차트 제목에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. 그리고 도형 서식 없앱니다. 차트를 설정한 다음 오른쪽 눌러서 채우기 합니다. 여기서 그림이나 그라데이션 있는데요. 질감으로 해보죠. 막대 그래프가 잘 보이게끔 노란색으로 질감을 삽입했습니다. 눈금선 보이지 않게 합니다. 눈금선을 보이지 않게 했고요. 오른쪽에 있는 보조축 오른쪽 눌러서 삭제합니다. 좀 넓게 차트를 키웠습니다. 목표와 실적을 겹쳐서 보기 쉽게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